안녕하세요. 어르신들께 건강과 생활의 지혜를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요즘 부쩍 부추를 활용해 건강을 챙기시는 분들이 늘고 있는데요. 시중에서 영양제도 많고 건강식품도 다양하지만 우리 식탁 위에 간단히 올릴 수 있는 부추 한 줌이 정말 대단한 보약이 될 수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보통 부추하면 우리가 쉽게 떠올리는 건 부추전, 부추, 겉절이 정도로 그냥 맛도 좋고 향도 좋은 채소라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부추에는 눈 건강과 혈관 건강을 포함해 몸 곳곳에 도움이 되는 영양 성분이 풍부해서 잘만 활용하시면 값비싼 영양제 못지않은 효능을 누리실 수 있답니다. 그런데요, 한 가지 더 재미있는 점이 있습니다. 부추와 함께 먹었을 때 더 큰 시너지 효과를 내주는 음식들이 존재한다는 사실이에요. 이걸 알고 조합해서 드시면 나이 들면서 자연스레 약해지는 우리 몸 곳곳을 든든하게 지켜주는 진짜 보약이 될 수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부추와 특별히 궁합이 좋은 음식 세 가지 그리고 그 맛있고 간편한 레시피를 함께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부모님 세대 혹은 그 윗세대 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도록 구체적인 조리법부터 왜 부추와 만나면 보약이 되는지 그 원리까지 아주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요. 한편 흔히 부추가 몸을 따뜻하게 해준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을 텐데 그 외에도 부추가 눈 건강에도 좋다고 하고 혈관에도 이롭다고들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비밀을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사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우리가 가장 많이 신경 쓰게 되는 부분이 바로 눈과 혈관 건강이니까요. 갑자기 시력이 떨어지거나 혹은 혈압이나 혈당이 확 오르내려서 고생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 알고 보면 우리의 일상 식단에 이 부추와 몇 가지 음식을 잘 곁들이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어떤 음식과 함께 먹어야 좋을까 고민하시는데 오늘 제가 세 가지를 딱 뽑았습니다. 이 세 음식은 가격도 크게 부담되지 않고 시장에서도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식재료들입니다. 그런데 의외로 부추와 함께 드시면 몸에 이로운 점이 몇 배로 늘어난다고 해요. 자, 궁금증이 좀 생기셨나요? 먼저 계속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부탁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습니다. 너무 빠른 타이밍에 말씀드리면 시청자분들께서 흥미가 식어버리실까봐 살짝 기다렸다 말씀드립니다. 먼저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이런 건강 정보들을 많이 전해드릴 예정이니까 놓치지 않도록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영상이 괜찮으시다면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들 아마 끝까지 보시면 손해는 절대 없으실 거예요. 말 그대로 식탁 위에 보약이 될 수 있는 방법들이니 푹 기대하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부추와 궁합이 좋은 음식, 그리고 그 조합으로 만들 수 있는 레시피들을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추는 동양에서는 오래전부터 약재로도 쓰이던 재료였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부추즙 하면서 몸을 따뜻하게 하고 원기를 회복시키는 데 쓴다고들 하잖아요. 또 정력채소라고 해서 남녀노소 막론하고 기력이 떨어졌을 때 많이 찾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부추가 왜 우리 눈과 혈관 건강에도 유익한지부터 간단히 짚고 넘어가려 해요. 그 다음 부추와 만났을 때 한층 더 빛을 발하는 음식 세 가지를 구체적으로 알아보고 맛있으면서도 간단한 레시피까지 알려드릴게요. 중간중간 건강 상식도 덧붙이니 끝까지 들어주시길 부탁드려요. 첫째로 부추가 왜 눈 건강에 좋은가부터 알아볼게요. 흔히들 생각하기에 눈 건강에 좋은 음식하면 당근, 블루베리 같은 게 떠오르죠. 하지만 부추에도 눈을 보호해주는 루테인, 베타카로틴 같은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다는 사실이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특히 루테인은 우리 눈에 존재하는 황반 색소의 주요 구성 성분으로 나이가 들수록 줄어드는 색소를 보충해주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루테인을 외부 식품으로 계속 섭취해주면 노안 예방, 시력 저하 완화 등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루테인을 함유한 영양제들이 많이 판매되고 있지만 값이 만만치 않죠. 그런데 부추 한 줌에도 이 루테인이 꽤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도 중요합니다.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어로 전환되는데 비타민어는 시력 유지와 눈 점막 건강에 큰 역할을 하잖아요. 안구 건조증이라든지 어두운 곳에서 잘 보이지 않는 야맹증 같은 것도 비타민어가 부족하면 나타나곤 합니다. 따라서 부추를 자주 섭취하면 눈이 쉽게 피로해지는 걸 어느 정도 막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특히 어르신들이나 요즘은 스마트폰 화면을 가까이 들여다보느라 눈이 피로해지는 분들이 많은데 부추를 평소 식탁에 습관처럼 올려놓으면 몸이 자연스럽게 눈 건강 성분들을 흡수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부추가 혈관 건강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부추는 대표적으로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성질을 갖고 있다고 하는데 동의보감 같은 옛 한의서에도 그런 기록이 적혀 있어요. 우리 몸이 차가워지면 특히 말초혈관들이 수축되면서 혈액순환에 어려움을 겪곤 하죠. 그런데 부추는 혈액순환을 돕고 몸을 따뜻하게 해주니까 손발저림이나 냉증 같은 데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추에는 혈액 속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완화하는 데 기여한다고 알려진 성분들도 있다고 해요. 바로 유황화합물 계열인데 이게 부추 특유의 알싸한 향과 맛을 내는 물질입니다. 이런 성분들이 혈관 벽에 쌓인 나쁜 콜레스테롤, 이른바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완화하는 작용을 해준다고 알려져 있죠. 그래서 중장년층 이상, 특히 고지혈증, 고혈압 등을 조심해야 하는 분들께 부추가 꽤 유익할 수 있습니다.
물론 난 그냥 부추향이 좋아서 먹는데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이렇게 생기는 다양한 장점이 우리의 몸 곳곳을 보강해준다는 거예요. 다만 너무 과하게 많이 먹어서 배탈이 나거나 속이 쓰린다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 무조건 많이 먹기보다는 한 번 드실 때 적당한 양을 꾸준히 섭취하는 게 건강을 지키는 데 가장 바람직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부추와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세 가지 대표 식품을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셋째로 부추 계란 조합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부추와 계란은 예로부터 궁합이 참 좋다고 많이들 말합니다. 실제로 부추전 만들 때도 부침가루, 물, 그리고 계란을 넣어서 반죽하는 경우가 많죠. 계란 자체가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서 부추의 여러 영양소와 만나 시너지 효과가 납니다. 특히 눈 건강을 위해 좋은 지용성 비타민어, 그리고 눈 점막과 시력 보호에 관련된 여러 영양소를 부추의 루테인, 베타카로틴 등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계란 노른자에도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계란과 부추를 같이 먹으면 루테인 보충에 큰 도움이 된다는군요. 그렇게 보면 평소에 우리가 가볍게 즐기는 부추, 계란 볶음, 부추 들어간 계란말이 같은 것이 아주 훌륭한 눈 건강 레시피인 셈이죠. 부추 계란 볶음 간단 레시피. 부추를 깨끗이 씻어 삼십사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둡니다. 달걀을 넉넉히 풀어서 소금 약간, 후추 약간을 넣어 간을 맞춥니다. 팬에 기름을 살짝 두른 뒤 먼저 달걀을 스크램블 형태로 반쯤 익힙니다. 부추를 넣고 부추가 숨이 살짝 죽을 때까지 중불에서 재빨리 볶아냅니다. 기호에 따라 양파나 파프리카 등 채소를 더 넣어도 되지만 너무 오래 볶으면 부추가 질겨지므로 약간만 볶고 불을 끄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 드실 수 있어요. 굳이 요리를 번거롭게 할 필요 없이 그냥 계란찜을 하면서 부추를 잔뜩 넣으셔도 좋습니다. 삶은 계란을 드실 때 부추 겉절이와 같이 드셔도 좋고요. 정말 간단하지만 꽤 맛있고 몸에도 여러모로 득이 되는 조합이니 오늘 당장이라도 한번 시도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계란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너무 많이 드시지는 말되 하루 한두 알 정도는 괜찮으니까 부추와 곁들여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넷째로 두 번째 보약 조합은 바로 부추 두부입니다. 계란 다음으로 두부도 단백질 공급원 중 하나죠. 특히 두부는 콩에서 유래한 식물성 단백질이라 고기를 줄이는 대신 단백질을 섭취하려고 노력하시는 분들께 특히 좋습니다. 게다가 두부에 함유된 이소플라본, 사포닌 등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을 깨끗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부추에 들어있는 유황화합물 성분과 만났을 때 두부의 콩 단백질이 혈관 내 노폐물 배출을 돕고 따뜻한 성질을 가진 부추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면서 시너지 효과가 커진다고 해요. 그뿐만 아니라 칼슘과 철분 같은 무기질도 함께 보강될 수 있어서 뼈 건강이나 빈혈 예방에도 조금이나마 보탬이 됩니다. 부추 두부조림 레시피. 두부를 적당한 두께로 썰어서 키친타월 위에서 물기를 빼줍니다. 간장, 다진 마늘, 고춧가루, 참기름, 물을 약간 섞어 양념장을 만들어둡니다. 팬에 기름을 살짝 두른 뒤 두부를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줍니다. 부추를 길게 썰어서 두부 위에 올린 뒤 양념장을 살짝 뿌립니다. 약불에서 살짝 졸이듯 끓여주면 두부가 양념을 머금고 부추가 살짝 숨이 죽으면서 맛이 잘 배어들어갑니다. 이렇게 졸여서 드시면 밥 반찬으로도 손색이 없고 조금 짭짤하게 하면 입맛 없을 때도 밥 한 공기 뚝딱 드실 수 있을 정도로 식욕이 돋습니다. 혹은 두부 부추전 형태로 만드셔도 좋아요. 부침가루에 으깬 두부, 잘게 썬 부추를 넣고 반죽해서 부쳐내면 고소하고 영양가 높은 전이 된답니다. 다섯째로 세 번째 보약 조합은 부추굴입니다. 굴은 바다의 우유라고 불릴 정도로 영양가가 풍부하죠. 특히 단백질, 칼슘, 철분, 아연 등 우리 몸에 필요한 여러 무기질이 가득한 해산물 중 하나입니다. 굴은 특히 우리 몸의 면역력 향상과 피로회복, 간 해독에 도움이 되는 아연과 타우린이 꽤 많다고 알려져 있어요. 게다가 굴 속 타우린은 혈액 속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도 기여합니다. 부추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굴이 혈중 콜레스테롤 조절에 도움이 되니 두 음식이 만나면 시너지 효과가 상당히 커집니다. 물론 굴이라는 식재료가 선뜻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생굴을 어떻게 먹어야 할지 모르겠다는 분들도 계시고 혹은 비릿한 맛이 걱정된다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부추굴전부터 부추굴탕까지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부추굴전 레시피. 굴을 흐르는 물에 살살 흔들어가며 깨끗이 씻은 후 소금물에 살짝 담갔다 건집니다. 부추를 한 입 크기로 썰고 반죽 부침가루, 오밀가루, 물을 준비합니다. 굴과 부추를 반죽에 넣고 계란 하나를 풀어서 같이 섞어줍니다. 팬에 기름을 두르고 중약불에서 얇게 부쳐주세요. 부추굴전은 바삭하면서 속은 촉촉해서 입맛 살리는데 최고입니다. 간장에 살짝 찍어 드시면 비린 맛도 거의 안 나고 오히려 굴의 고소한 감칠맛이 잘 살아나요. 그리고 굴 자체가 따뜻한 성질은 아니지만 부추가 열을 보강해줘서 몸이 차가워지는 걸 어느 정도 중화해줍니다. 부추 굴탕 레시피. 냄비에 물이나 멸치, 다시마 육수를 끓입니다.
굴을 넣고 살짝 끓인 뒤 부추를 썰어 넣습니다. 간장이나 소금으로 심심하게 간을 맞추고 다진 마늘과 생강을 조금 넣어 비린내를 잡아줍니다. 마지막에 후추 조금, 파 조금 넣어서 마무리하면 끝입니다. 이렇게 손쉽게 끓여내면 겨울철에도 시원하고 몸에 무리가 가지 않는 영양국물이 됩니다. 굴의 깊은 맛과 부추의 은은한 향이 어우러져 국물만 떠먹어도 든든하고 속이 편안해지죠. 지금까지 세 가지 부추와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식품을 알아봤는데요. 여기서 끝나면 섭섭하겠죠? 지금부터는 부추를 활용한 추가 팁들을 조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섯째로 부추를 보관하고 손질하는 요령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부추는 물이 아주 많고 잎이 얇아서 시장에서 사오신 뒤 금방 시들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쉽게 지저분해지거나 물러질 수 있죠. 그래서 부추를 오래 두고 드시려면 구매 후 바로 손질을 해서 보관하는 게 좋습니다. 우선 시들거나 갈변된 잎은 잘라내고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없앤 뒤에 신문지나 키친타월로 돌돌 말아 냉장 보관하면 좀 더 오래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어요. 냉장실에서 삼십오 일 정도는 괜찮고 더 길게 보관하길 원하시면 살짝 데쳐서 냉동 보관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냉동 보관 시에는 딱 한 번 먹을 분량씩 나눠서 지퍼백이나 용기에 넣어두면 편리합니다. 다만 냉동한 부추는 식감이 많이 죽고 무르기 때문에 전이나 볶음 요리에 넣기보다는 국이나 탕류에 넣어 사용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일곱째로 부추를 살 때 기억해두면 좋은 팁도 하나 알려드릴게요. 부추를 고르실 때 잎색이 선명한 연녹색 또는 진한 녹색을 띠면서 윤기가 나는지 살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또한 너무 억세 보이지 않는 살짝 연한 느낌의 줄기가 맛과 향이 더 좋습니다. 줄기가 너무 굵거나 짙은 색깔이면 섬유질이 많아서 질길 수 있어요. 그리고 잎을 꺾어봤을 때 쉽게 탁하고 부러지는지 혹은 즙이 살짝 배어나오는지도 확인하시면 싱싱함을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한 구매 팁만 알아두셔도 집에서 부추를 이용해 음식을 만들어 드실 때 훨씬 더 맛있고 영양가 높은 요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여덟째로 부추를 활용한 다양한 요리 아이디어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부추는 그 자체로도 훌륭하지만 다른 재료들과 조합하면 더욱 다채로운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추를 넣은 미역국이나 된장찌개는 물론 부추를 활용한 샐러드나 스무디도 시도해 보실 수 있어요. 특히 부추의 독특한 향과 맛이 다른 재료들과 어우러져 새로운 맛의 조화를 이루기 때문에 식사 시간이 더욱 즐거워질 것입니다. 또한 부추를 활용한 건강 간식으로는 부추김치나 부추 스낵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간식들은 간편하게 준비할 수 있으면서도 영양가가 높아 간식으로 먹기에도 부담이 없죠. 부추의 신선한 향과 아삭한 식감이 입맛을 돋우어 드실 때마다 건강을 챙기실 수 있을 것입니다.
아홉째로 부추를 활용한 건강관리 팁을 드릴게요. 부추는 생으로도 먹을 수 있지만 살짝 데치거나 볶아서 먹으면 영양소의 흡수율이 더욱 높아집니다. 또한 부추를 자주 섭취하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부추를 활용한 주스나 스무디를 만들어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부추를 섭취하시면 자연스럽게 건강을 챙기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부추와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 세 가지와 그 레시피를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부추의 다양한 효능과 함께 다른 식재료들과의 조합을 통해 더욱 풍부한 영양을 섭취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레시피들을 한 번씩 시도해보시고 건강한 식생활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부추와 함께 먹으면 더욱 건강에 좋은 음식 세 가지와 그 레시피를 상세히 알아보았습니다. 부추는 그 자체로도 뛰어난 영양소를 가지고 있지만 다른 식재료들과 조합할 때 그 효능이 더욱 극대화된다는 것을 알게 되셨죠. 계란, 두부, 굴과의 조합을 통해 눈 건강과 혈관 건강을 비롯한 다양한 신체 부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세요. 건강을 지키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일상 식단에 작은 변화를 주는 것만으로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값비싼 영양제 대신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식재료들을 활용해 보세요. 부추와 함께 건강을 챙기며 더욱 활기찬 생활을 누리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과도 공유해 주시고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원하신다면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